9시부터 6시까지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언젠가는 꼭 내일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현재의 행동을 바꾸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이처럼 가난한 길을 선택한 사람들처럼 행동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삶의 양식을 바꾸는 것은 불편함과 좌절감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컴포트 존, 안전한 영역에 머물고자 합니다. 여기에 부자가 되기 위한 철저한 원칙을 세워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군대에서 4년 동안 1,500개가 넘는 화장실을 청소하다가 뛰쳐나왔습니다. 그의 수중에는 650만 원이 있었고 대학도 나오지 않았죠. 그는 슈퍼 리치들의 사고방식을 배우며 프로세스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그의 방식 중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돈과 시간을 분리한다. 부자들은 손을 움직여 일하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시간을 씁니다. 이를 수동적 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일하지 않는 시간에도 우리에게 소득을 가져다주는 구조입니다. 직접 12시간씩 일을 하면서 모든 일을 혼자 처리하면 초기에는 더 많이 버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나 혼자 버는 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을 고용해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늘려나가야 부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자신의 시간으로 돈을 벌지 않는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통제권을 갖는다. 우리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회사나 사회, 시스템을 탓합니다. 비난은 우리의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대신 우리 삶에 대한 책임과 통제권을 박탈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었다는 핑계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책임을 지고 통제권을 가져옵니다. 대신 모든 책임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꼼꼼히 점검하죠. 내 성공은 다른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셋째, 위험을 감수한다. 대개의 컴포트 존에 있는 사람들은 위험하다고 여기는 일은 감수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20번을 실패해도 한 번 더 시도해서 결국은 성공합니다. 또 관심의 초점을 이미 벌어놓은 돈을 절약하는 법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오늘 돈을 더 많이 버는 방법에 둡니다. 현실 보전에만 집중해서는 부를 확장할 수 없습니다. 작은 비용에 집착하는 것보다는 투자해야 할 때는 과감하게 함으로써 수입을 늘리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알렉스는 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으면서 극적으로 바뀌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가능성이 보이는 분야를 발견하면 역량을 집중해 수익을 창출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부자가 되기 위한 꼼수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통제하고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원칙들을 소개합니다. 저도 부자가 되고 싶은데요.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법입니다.